이십일 년 장수 프로그램 SBS 한밤의 TV연예가 이십삼 일 방송을 끝으로 종영됐습니다. 한밤의 TV연예는 이십일 년 역사를 지닌 연예 정보 프로그램으로 지난 이십삼 일 마지막 방송을 내보냈는데요. SBS 측은 폐지 이유에 대해서 내부 논의 끝에 연예 정보 프로그램의 재정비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휴식기와 재정비 기간을 거치는 것이라서 폐지 대신에 방송 중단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긴 했지만요. 이 정확한 방송 재개 시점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아, 따라서 이 시간대에는 설 파일럿 전쟁을 마치고 정규 편성이 된 보컬 전쟁, 신의 목소리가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장수 예능 프로그램들의 잇따른 폐지 이유에 대해서 한 방송 관계자는 달라진 방송 환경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시대에 굳이 시청자들이 티비를 통해서 정보 습득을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건데요. 또 여기에다가 낮은 광고 수익과 시청률이 폐지를 결정하는 데 보탬이 됐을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청률이 삼 퍼센트대라고 합니다. 케이비에스의 연예가 중계가 팔 퍼센트, 엠비씨 섹션티비 연예통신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들과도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시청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연예가 중계가 시작되던 천구백팔십사 년만 하더라도 이 연예 프로그램은 경쟁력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당시 방송 콘텐츠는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이 양측이 거의 독과점을 하고 있었고, 연예인이나 연예 정보를 다루는 매체는 일간스포츠, 썬데이 서울, 주간경향 등이 거의 다였기 때문에 방송에서 연예 정보를 다룬다는 것은 당시에 굉장히 파격적인 선택이었는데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한밤의 TV연예가 탄생했던 이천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인터넷 매체가 활성화되면서 연예 정보 프로그램은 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방송은 생방송이란 강점이 물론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방송 제작 시스템상 최소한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몇 초의 사전 준비 기간이 필요한데 반해서 이 인터넷의 속도는 아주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뭐 경쟁이 안 된다라는 분석인데, 오랜 시간 안방을 지켜온 장수 프로그램과의 이별을 맞은 우리 시청자들은 마지막 방송을 보면서 참 많은 소회와 그리고 아쉬움을, 어, 표현했다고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